선생님, 이번에는 선생님이 봤을 때 가난한 분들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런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굉장히 뻔한 답이고, 이거 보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궁금하시거나 요즘에 많이 알고 싶어 하신 거는 그래서 무당집에 오면 부자가 되나요? 이거일 것 같은데요. 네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결론은 그거일 것 같은데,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이런 거를 봤어요. 어떤 분이 뭐 나름 이유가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무당집 간다고 변하지 않는다, 인생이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, 부자가 되지 않는다, 하여튼 저희네 와도 당신들 인생이 안 달라집니다, 뭐 그런 식으로 어떤 분이 어떤 댓글이었나 하여튼 뭐 그런 거 한 거 봤는데, 그거 보고 제가 순간 약간 욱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경험한 바에서 말씀드릴게요. 그거는 어떤 거냐면, 기본적으로 그런 분들께 제가 여쭤보는 게 부자의 기준은 어디에 있냐고 여쭤봐요. 가끔 어떤 분들 오셔가지고 어, 저 잘 될 수 있을까요?
음,
막연하게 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? 하는데, 그럼 제가 항상 제일 먼저 질문 드리는 게 그 기준이 어딘가, 그거부터 여쭤보거든요. 그러면 십중팔구는 대답을 못 하세요. 부자이고 가난한 거를 떠나서 그런 사람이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의 상황보다 나아질 수 있는가를 일단 물어보는 건데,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저는 그렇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람 팔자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막 너무 박복하게 태어나서 이 사람은 뭘 노력해도 안 되고 이런 사람은 전 본 적이 없어요. 다만 그런 건 있겠죠. 그릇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재물이 꽉 들어차서 어느 정도의 재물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 건데, 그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게 맞다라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그 그릇에 넘치려고 내가 욕심을 부리려고 해도 그게 되지 않는 거고, 근데 우리 현실판에 다 어디 어디 뭐 한남동에 뭐 저기 어디에 다 빌딩 세울 수 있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. 현실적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, 내 처한 현실에서 내가 이뤄낼 수 있는 그릇 안에서는 지금의 현실보다 나은 방향을 제시하고 어떤 신령님들의 어떤 힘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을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역할은 분명히 저희들이 해드릴 수 있다. 단 전제 조건은 그 분들이 얼마나 마음을 열고 오셔서 꾸준히 저희가 예, 그거를 맞춰서 노력을 해주시냐에 따라서.
노, 노력을 하느냐?
대부분 근데 보면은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현실판에 움직이고 있는 건 별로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가지고 저 언제 로또 돼요?
음,
이거랑 거랑 똑같은 얘기밖에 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로 뭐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이거나 어느 정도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런 질문 자체를 안 하세요. 이게 되게 아이러니인데, 그래서 현실의 문제가 뭔지, 나한테 급한 게 뭔지, 당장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어요, 그 기준이 명확하지도 않은 그 부자를 찾을 것이 아니라 지금 현실에 맞는 어떤 답을 찾아가지고 쌓아 올라가신다. 그러는 가운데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가 있거나 어떤 신령님들의 힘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시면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. 굿해서 안 되는 건 뭔 거를 해도 안 돼요. 저희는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집이 아니에요. 때로는 신령님께서 기적도 일으켜 주시지만 어떤 경우에 저희가 무슨 요술방망이여가지고 뭐 하는 대로 다 되고 막 저희가 다 맞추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맥락이 아니라면 현실적인 틀에서 맞춰서 생각한다면 어떠한 방향이 됐든 금전적으로도 가난한 사람도 노력에 의해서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고 내 처한 현실에서 금전 때문에 너무나 허덕이진 않고 그런 쪽으로 나아갈 수는 있다. 그런 해결점을 드릴 수 있고, 그리고 그걸 충분히 소통하고 빌어 가신다는 가정하에 실제로 저는 많은 분들이 좋아지신 걸 저도 경험을 했고 또 많이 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